에, 나는 이 자리를 빌어서 이 불상은 우상이 아니라는 것을 선언합니다. 우상이 아닙니다. 우상이라고 우상이라고 지적하고 폄훼하는 그런 종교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느 종교라고 대지 않아도 아실 겁니다. 이건 우상이 아닙니다. 부처님들이요, 당신 그림이 근접하게 그려지면 그렇게 좋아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조금 잘못됐다, 잘못됐다 지도도 보시고, 그리고 철야를 계속하는데 지치지 않아요, 화공들이. 그러면 부처님들이 힘을 준다고요. 가피를 준다고, 이 실력을 준다고요. 그러니까 하루에 네 시간, 세 시간만 자도 아주 가뿐하단 말이에요, 화공들이. 아주 탄복탄복했습니다. 이 부처님들의 그림을요, 그림, 상을 이 종이 제한된 십 미터 탱화에다가 옮긴 작업이 대단히 어려웠습니다. 화공들은 도저히 일 급 화공을 썼는데 종래의 탱화만 그린 분들이라 실제 모습을 이야기하고 그리라고 하면 도저히 작품이 안 나와서 아마 열 번 이상 전부 다시 했을 겁니다. 이걸요. 그래서 저녁 일곱 시, 열 시경에 차를 타고 포천이라고 하는 화실을 떠나서 차를 타고 계곡을 계곡을 우리 현지사를 오려면 계곡을 둘을 거쳐야 돼요. 광덕 계곡이 있고 백운 계곡이 있습니다. 아주 비탈길입니다. 산비탈이요. 그런데 눈이 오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잘못하면 나락에 떨어지죠. 계곡으로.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부처님의 거소, 자리를 마련하기 위해서, 집을 마련하기 위해서 정말 위험을 무릅쓰고 큰 스님들이 날마다 왔다 갔다 했답니다. 날마다 왔다 갔다 했답니다. 그래서 돌아올 때는 저녁 일곱 시, 여섯 시부터는 문제의 시간이에요, 여러분. 모든 소위 좋지 않은 귀신들의 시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시간은 여러분 그들이 좋아하는 음식을 가지고 다니는 게 아니에요. 또 이 큰 스님들도 이렇게 차를 타고 오지만은 불과를 이루게 되면은 오십 명의 호신하는 성중이 있어요. 오십 명의 호신하는 성중이 확 앞뒤를 호위하고 차를 따라오는데 그것도 부족하다고 생각해서 우리 세존 그리고 문수보현 석가모니 부처님이 좌우보처죠. 이 삼존불이라고 합니다. 모든 부처님은 좌우보처가 있습니다. 이 삼존불들께서 차 속에 오셔가지고 격려해 준 거예요. 수고만 했다고. 불과를 증하면 삼신을 구족한다. 몸뚱이가 세 개가 있다. 법신불, 보신불, 화신불이다. 이에 대해서는 금광명경에 상당히 자세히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건 옳습니다. 내 이야기의 법문의 근거는 거기에 있고 많은 경전, 대승경전에 이렇게 흩어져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부처님은, 자, 본불은, 보신불은 원만보신은 머리를 깎고 계신다는 것, 그리고 가사장삼을 쏘고 계신다는 것, 눈은 부릅떠야 된다는 것, 삼매 속에 들어갈 때는 선정의 모습이 좋지만 남섬부주 중생을 교화하는데 눈 감고 어떻게 교화합니까? 눈 부릅뜨고 해야죠. 얼마나 바쁘게 뛰신다고요, 저분들이. 얼마나 바쁘게 뛰신다고요. 삼천대천 세계에 인연이 있는 불국토에 얼마나 많이 가신다고요. 바삐바삐. 촌음을 아껴 쓰시는 분이 불보살입니다. 그런데 왜 눈을 감깁니까? 불상을. 눈은 띄었습니다. 그리고 이 많은 불보살님들이 여러분을 전부 보실 거예요. 저리 가면 저리 보시고 저리 가면 또 저리 보시고 그러실 거예요. 한번 체험해 보세요. 이 작품이 걸작인지. 이건 보물입니다. 이건 보물을 넘어서요. 보물, 국보, 기준이 뭔지 몰라도 진짜 불상을, 부처님 모습을, 모습을 최대한으로 옮길 수 있는 데까지 옮겨놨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 부산의 분원 후불탱화 오열애 부처님의 상은 여러분 경배를 하고 여기 와서 참회 기도를 하고 염불을 하시면 여러분이 받을, 받을 수 있는 복이 정말 클 겁니다. 정말 클 겁니다. 이건 우상이 아닙니다. 이건 집이요, 거소입니다. 자, 우리 현지사를 앞에다 현지궁이라고 했죠. 꼭. 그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하고 오늘 이 자리를 물러가겠습니다. 현지궁은 영산궁과 이 남섬부주에 둘이 있습니다. 궁은요. 영산궁, 현지궁. 영산궁에는 지금 우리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남섬부주를 통과하실 때 거기에 계십니다. 영산궁에. 영산은 영축산, 영취산이라고 하죠. 영축산, 인도, 법화경을 설하셨던 기사굴산, 기사굴산이 영산입니다. 그래서 영산에 우리 부처님이 계시는 궁이 있습니다. 이건 불과를 지은 분이 압니다. 다른 사람은 안 보이죠.
그 다음 수보리 사리불 존자에 이어서 불과를 증한 가섭 아난이 출세한 춘천 현지사가 모든 부처님들이 오셔서 상주하시기 때문에 현지궁 그럽니다. 그런데 그 궁은 어떻게 생겼느냐? 어떻게 생겼느냐? 여러분 궁금할 거예요. 여러분 눈에 안 보이니까. 유리관, 유리관으로, 유리관으로 되어 있는 희한 궁전이고, 이러한 기라성 같은 부처님들이 계시는 방들이 있고 목욕탕이 있고 강물이 흘러가고 있고 호신하는 보살이 있고 성중이 있고 그럽니다. 엄청난 공간을 잡아먹습니다. 근데 여러분 안 보이죠? 근데 그 궁의, 궁은 이 전기불 백천만 개를 켜도 비교할 수 없는 밝은 곳입니다. 그래서 외도가 우리 속을 현지궁 안을 볼 수가 없고 우리는 볼 수 있고, 거기는 성지기 때문에 항상 부처님들이 한 분, 한두 분은 계시기 때문에 모든 외도와 귀신들이 범할 수 없습니다. 범접할 수 없습니다. 외도와 귀신들이 무량광에 대단히 약합니다. 마치 두더지가 태양광, 햇빛을 볼 수 없듯이 꼭 그렇습니다. 무량광은 정말 업겁을 수행해서 탐진치가 다 녹아버리고 업장이 다 녹고 습과 기가 다 녹아서 오직 청정, 청정, 순수, 순수 해서 완전히 빚덩어리가 되어버린 빛이기 때문에 외도들의, 외도들은 사특한, 사악한 기가 있습니다. 아무리 불교가 가까운 외도라 할지라도 그 뿌리까지 다 정화를 못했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무량광에는 약합니다. 외도가. 부처님의 무량광을 쏘아버리면 외도는 정말로 살 수가 없어서 좀 이상, 좀 한마디로 말하기 좀 곤란, 삼십육 개 합니다. 이렇게 된다고요. 그래서 이런 점을 아시고, 여기 부산을, 부산은 오직 하나, 하나, 이 한국의 희망, 불교 희망입니다. 대단히 불심이 좋은 이 부산을 우리가 택했습니다. 이 정법이 다 죽어가는 이 불교 살리자고 우리 최선을 다해서 살릴 거예요. 그러나, 그러나 여러분들이 밀어주지 않으면 안 됩니다. 밀어주지 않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힘껏 밀어주시고 이 성지는 어떤 곳이라는 것은 앞으로 여러분들이 많은 시간, 많은 달, 날, 해가 가면 알게 될 겁니다. 많이 밀어주십시오. 여러분 지옥이 있습니다. 극락이 있습니다. 대부분이 지옥을 가고 짐승이 됩니다. 영체를 보면 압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기어이 우리는 붙들고 싶습니다. 우리 현지사 신도분들 삼악도에 빠지는 것을 최선을 다해서 붙들 겁니다. 그래서 우리 큰 스님들의 지도를 받아서 좋은 일 많이 하시고 수행을 많이 해주시기 바라는데 칭명염불이 최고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아직 구독을 누르지 않은 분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